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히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엎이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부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오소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차렷.
형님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어, 토요일날 확실히 어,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확실히 어, 어제까지만 해도 어, 지직거리네. 마이크 왜 그러지? 어제까지만 해도 어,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토요일은 토요일이네. 그냥 어, 까꿍이 시간부터 제 시간에 원래 여기가 반 이상이 텅 비어요. 정상인데 뒤에까지 꽉 차셨네. 그래서 토요일날 이렇게 어, 좋은 데도 갈 데도 많은데 일부러 저희 꾸러기 식구들 보러 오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서, 그리고 더 오시라는 뜻으로 너무 감사해서 나훈아 아저씨의 사모란 노래로 인사를 드렸어요. 어, 괜찮죠? 여기 괜찮고. 그래서 오늘 보니까 주말에는 다들 이 젊은 마음으로 여행 간다는 마음으로 다들 오신 거예요. 어, 딴 데 안 가고 우리 꾸러기 공연단으로 여행을 오신 거야. 그래서 어, 다들 각자의 이름이 있잖아요. 이름이 있는데 누구 아빠, 누구 엄마 그렇게 살기에는 너무 억울해. 인생은 지금부터예요. 어.
C C A A
어. 몇 개 지금 뭐 이상해?
A A C C A 하나 둘 C A.
아, 아. 어, 내 마이크 비싼 건데 왜 맨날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미치겠네. <laughs> 그래서 어, 저희 우리 다 이름을 갖고 누구 엄마 누구 아빠 그러지 말고 오늘 당장 집에 가셔서 아니면 옆에 계셔도 이름 좀 불러줘. 이름 영숙이, 철수씨 이렇게. 어? 그래서 박상민 씨의 중년이란 노래로 한번 가볼게요. 반 내려줘. 여자에서 목이 안 나온다. 어. 이제 벌써 어제까지 좀 잘 나온다 싶었더니 영락없이 삼 일째 되니까 목소리가 그냥 어, 가기 시작하네요. 어. 목구멍을 확 진짜 찢어서 수술하고 싶은데 수술하면 일 년을 쉬어야 된대요. 그래서 수술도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 이러다 보면 우리 버드랑이처럼 언젠간 자리가 잡히겠죠. <laughs> 어. 자, 어, 우리 너도 나도 어, 인생을 즐기면서 살라고 중년이란 노래 아시는 분들은 박수 치면서 함께해요. 오케이, 바리. 자, 즐거운 토요일날 함께 가봅시다. 출발! 자, 박수 치면서. 어? 어떤 이름은 세상을 빛나게 하고 또 어떤 이름은 세상을 슬프게도 하네. 우리가 살았던 시간은 되돌릴 수 없듯이 세월은 이렇게 내 나이를 더해만 가네. 한때 밤잠을 설치며 한 사람을 사랑도 하고 삼백예순하고도 다섯 밤을 그 사람만 생각했지. 한때 오늘에서야 이런 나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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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 너무나도 안타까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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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좋다. 거기 뒤에도 좀 박수 좀 쳐봐요. 그렇지? 얼마나 좋아. 보기가 얼마나 좋아. 한때 밤잠을 설치며 한 사람을 사랑도 하고 삼백예순하고도 다섯 밤을 그 사람만 생각했지. 한때 오늘에서야 이런 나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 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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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 너무나도 안타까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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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자, 허이 다시 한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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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 너무나도 안타까워. 훨훨 훨훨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꿈도 많았던 지난 날 그 시절로. 우리 오빠들 저렇게 어, 공연비를 주시는 분들인데 이제 좌석을 앉아서 어머 어이구 고맙습니다. 그냥 하나만 주셔도 되는데 어머 우리 언니들 감사합니다. 아유, 어, 중년이라는 노래 참 좋아하시나 봐요.
C, 어, 어.
예. 지금 딱 우리 때가 이런 노래 좋아할 때예요. 아유 꼭 항상 두 장씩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오빠들 자리 자리 만나 만났네. 아유, 왜 가는 거야? 예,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오빠 오늘 청바지 입고 왔네. 오늘 여기 용인 와서 여자 하나 꼬실라고? 어, 오늘 말끔하니 얼굴 미백도 하고 왔는 건데. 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아니 뭐 이쪽은 돈이 없어요? 아이, 돈 없어도 돼. 공짜로. 누굴 이렇게 부르는겨? 어, 어느 와! 어, 정신없어. 아이고, 어, 아이고 가요 가요 가. 아이고 우리 오빠 어, 자리가 없어요.
아, 아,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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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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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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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C, C, 아, 아, 하나, 둘, C, C, 아, 아, C, C, 예, 들려?
아유 저 죄송한데 돈 없는 사람 좀 일어나봐요. 어, 좀 자리 좀 바꾸게. 아니 서서 보는 게 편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예. 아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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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에?
들려?
어?
아, C, 어, 들어주면 앞에서 내가 할게.
어? 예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이왕 나간 김에 니는 거기서 그거 하고 있어. 내가 앞에서 내가 할 테니까. <laughs>
일편단심? 나 그 노래 모르는데 딴 거 한번.
예.
나 그거 없어. 나를 살게 하는 사람밖에 없어.
C, C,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일편단심 한번 불러볼게요. 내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모르면 중간에 끈다 언니? 불나비 안 지겨워요? 괜찮아요? 아 불나비를 내가 장윤정 씨한테 전화해서 나 달라고 그럴까봐 <laughs> 어, 한 오천만 원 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아니 노래 두 곡 했는데 이렇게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은요. 이렇게 더운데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누룽지 드시는 거죠? 맛있죠?
아, 아, C, 어, 하나, 둘, 셋, 어, C, C, 어, 어, 아.
<laughs> 아이고 우리 젊은 오빠는 앉을 데가 없어서 아이고, 자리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어디 저기 저기 아줌마들 사이에 껴요. 아 여기가 더 잘 보여? 그래 아줌마들 사이에 끼면 기빨려 기빨려. 거기 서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어?
오빠 차 하나 불러줘요.
아니 가사를 몰라서 안 돼요. 언니께 안 나왔잖아. 그래서 버들이 언니랑 저나 어, 그 서로 불러주고 싶어도 그게 엠알밖에 없어서 가사를 몰라서 어, 그래서 못 불러드려요. 빨리 저기 저기 넣어야 돼요. 엘프에. 그 저기 금잔디 씨의 오빠 일편단심을 어, 여자에서 반 내려서 한번 줘봐봐. 제가 어 하도 불러달라고 그러셔서 내가 안 불러봤는데 저 언니 우리 누가 부르는 거를 보고 또 착각을 했나. 내가 모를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부르다가 모르면 그냥 끄면 되지 뭐. 그죠? 우리 가수도 아닌데 가수할 때보다 지금이 훨씬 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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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이렇게 꼬박꼬박 오셔가지고 꼬박꼬박 공연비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이래서 저희가 어, 살아, 살아요. 어. 어. 예, 예. 아, 아가씨라 그러니까 되게 좋다. 어, 어, 오빠 덕분에 시집 한 번 더 가려고. 어. 저 아가씨예요. 돌싱도 아가씨 아니에요? 그죠? 다시 돌아왔으니까 아가씨지. 그리고 봐봐, 나 스물두 살 때 딱 한 번밖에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 낳았거든요. 그러고 나서 계속 새 거예요. 깍꿍이하고 버들이 언니는 뭐 동거 막 일곱 번 여덟 번 했다고 했잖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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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차라리 스물두 살 때 딱 한 번 하고 애 낳은 내가 더 깨끗한 거예요. 안 그래요? 치, 버들이 언니 맨날 내가 애 낳았다고 개차반이라 그러는데 치, 그 깍꿍이하고 버들이 언니가 더 개차반이에요.
어제, 어제 백암역에서 번호표 받던 사람들은 누구지?
그 중에 한 명이 오빠랑 비슷하던데 칠 번이 혹시 오빠 아니었냐?
나 육 번이었어.
<laughs> 육 번이었냐? <laughs> 못 알아들으시면 말아요. 어, 이걸 깊이 설명을 하면 개그가 아니거든. <laughs> 그래서 언니 일편단심 내가 만약에 부르다 모르면 배워서 나중에 똑바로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모를 듯 싶어요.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응, 가수가 아니니까. 일, 저게 금잔디 씨의 일편단심 한번 줘봐요. 나도 몰래 사랑했나봐. 아프도록 사랑했나봐. 시간 흐르고 흐르고 흘러도 그대란 사랑 못 잊을 것 같아요. 나도 몰래 사랑했나봐. 가슴 아픈 사연을 담고 눈물 흐르고 흐르고 흘러도 나를 위로해준 그대라는 사람을 아, 두 번 다시 아, 아, 못할 사랑 가슴 찢어지는 아픔이 와도 그대만 사랑할래요. 내 평생에 단 하나 소원 그대 사랑하다 죽는 일 다음 세상 외면 말아요. 그대 꼭 다시 만나요. 어우, 못하는 게 없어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나 진짜 내가 기쁘게 죽겠네. 나도 모르게 사랑했나봐. 아프도록 사랑했나봐. 시간 흐르고 흐르고 흘러 또 그대라는 사랑 못 잊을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사랑했나봐. 가슴 아픈 사연을 담고 눈물 흐르고 흐르고 흘러 또 나를 위로해준 그대라는 사람을 아, 아, 두 번 다시 아, 아, 못할 사랑 가슴 찢어지는 아픔이 와도 그대만 사랑할래요. 내 평생에 단 하나 소원 그대 사랑하다 죽는 일 다음 세상 외면 말아요. 그때 꼭 다시 만나요. 그때 꼭 다시 만나요. <laughs> 어, 좀 익혀서 다음에 더 잘해드릴게요. 어, 그래도 그 들었던 가락이 있어서 생각은 나네. 아우, 자꾸 아가씨 아가씨 언니 오랜만이다. 보고 싶었어. 언니 살 더 빠졌지? 얼굴 더 조그매졌네. 안 그래도 얼굴 조그만데. <laughs> 고맙습니다. 언니 집이 어딘데 여기 용인에 온 거야? 대전? 대전에서 한 두 시간 걸려요? 무주에는 못 오지? 가, 올 수 있어? 가까워? 어, 집 있어. 집 많아? 아, 그래? <laughs> 응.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응.
어. 불나비? 아니, 아이고, 언니. 어머, 찾을 사람 다 찾았어? 아까 막 사람 찾느라고 정신없더만. 어, 누구 찾았어? <laughs> 영감, 영감 빨리 와. 감사, 어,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 모르는 노래를 열심히 했으니까 그, 그 값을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뭐 듣고 싶은 노래는 없으시고요. 어, 거짓말. 아유, 그러면 거짓말. 거짓말 잘하게 생기셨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응, 그래요. 응. 자, 어. 불나비하고, 어, 가자. 어. 언니, 불나비 할게요. 우리 불나비 좋아하는 언니 어디지? 불나비 합니다. 나 왜 섹시하게 안 되지? 헝클어진 머리 쓸어 올리고 춤을 춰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의 눈빛만이 말을 해 말을 해. 사랑하나 봐. 아, 아, 아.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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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가 봐. 아, 아, 아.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도 몰랐니. 어떻게 눌렀어? 너무 좋아 다른 줄도 모르고 뱅뱅뱅 자꾸 뱅뱅뱅. 아유, 목소리가 큰일 났네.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목소리 잘 나오라고 박수 한 번만 주실래요? 어, 내일 남았는데 큰일 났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빠 미안해. Sorry, thank you. 외로움은 먼지를 털어내듯이 뚜뚜 뚜뚜뚜 밝은 파란 노란빛 조명불 아래 유혹해. 어머, 여자네. 유혹해. 사랑하나 봐. 아, 아, 아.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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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린다 또 줄 거야 오빠? 오빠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아, 어느새 나는 몰라비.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좋아 단추 모르고 뱅뱅뱅 자꾸 뱅뱅뱅 흔들리는 내 옷깃 속으로 아이고 어느새 감사합니다. 나는 몰라비 이 음악을 멈추자 이 밤에 뜨거운 밤에 아, 우, 아, 우, 아. 오만 원짜리라 내가 흥분을 했어. 우, 아, 우, 아. 고맙습니다.